8.14 체유기 혐의로 구속된 어금니 아빠 이아무개 35 씨가 경찰 조사에서 침묵으로 일관해 범행동기 수사가 오리무중에 빠져있다. 9일 오전 경찰 관계자는 이 씨가 조사에서 줄곧 묵비권을 행사해 범행동기 등이 아직 파악되지 않았다고 밝혔다. 이 씨는 지난달 30일 중학생 딸의 친구 김아무개 14 양을 살해하고 강원도 영월 야산의 주검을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다. 이 씨는 자체 유기 혐의는 인정하지만 자살하기 위해 준비한 약을 양이 잘못 먹은 것이라며 살해 혐의는 부인하고 있다. 그러나 지난 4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김양의 사인입근에 의한 교사, 목 압박 질식사로 추정된다. 고수사팀의 구두 소견을 전달해 이 씨의 주장에 대한 신빙성이 떨어진다. 이 씨가 계속 입을 다문다면 김양을 집으로 유인한 이 씨의 딸이 범행의 실마리를 제공할 것으로 보인다. 경찰은 검거 당시 수면제를 먹고 쓰러진 이 양은 아직 병원에 입원해 조사할 만한 상태가 되지 않는다며 호전되는 대로 조사하겠다고 말했다.